바로 저번 문제의 복습이라 생각하면 돼. 자, 이 문제는 꼭 알아둬야 되는 문제니까 한번 더 볼게. 자, 다항함수 fx가 이를 만족한다. Fx분의 1. 그러면 무조건 x분의 1을 뭘로 치환? t로 치환. 그럼 x분의 1의 그래프는 요렇게 되잖아. 그지? 그러면 x분의 1을 t로 치환하면, 자, x가 0 플러스로 가면 얘는 x, 얘는 t잖아. 그지? X가 0 플러스로 가면 t는 무한대로 가잖아. 그지? X가 0 플러스로 가면 t는 무한대로 간다. 이거까지 그치고 얘네 둘은 역수관계. X는 t분의 1. 알겠지? X는 t분의 1로 다 바꿔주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t 세제곱분의 1, t분의 1, 그 다음에 t 세제곱분의 1, ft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지. 그러면 여기에다가 t 세제곱을 곱하면 분모 분자에 그다음에 1 플러스 t의 제곱, 그 다음 ft 마이너스 t의 세제곱, 얘가 5로 수렴하기 위해서는 차수가 똑같아야 되니까 ft는 t 세제곱 달고 있어야 되고 계수 비교해서 5가 나왔을 테니까 5t제곱 플러스 at 플러스 b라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가는 거지. 분모가 0으로 갈 때 극한값이 존재하면 분자도 0이다. F1은 0이구나. F1은 u 플러스 a 플러스 b가 0이니까 아하, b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이라는 하나의 식이 나오는구나. 또 다시 집어넣으면 여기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을 넣으면 어차피 그지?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거야. 그냥 쌤 안 바꿀게. 아니, 바꾸자. Fx는 x 세제곱 플러스 5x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6인데 다시 집어넣을 거란 말이야. 어차피 f1은 0이니까 x 마이너스 1을 인수로 갖는 거 아니까 인수분해를 좀 더 편하게 하는 거지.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6x제곱 하면 5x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6이 되는 거지. 됐지? 그러면 이제 요 fx에다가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을 하고 limit x가 1로 가면 자, 1을 넣으면 3분의 13 더하기 a, 얘가 3분의 1이래요. A는 마이너스 12, a는 마이너스 12. 자, b는 6이 되는구나. B는 6. 됐지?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F2를 구하는데 fx가 X 세제곱 플러스 a 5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잖아, 그지? Ax 플러스 b니까 마이너스 12x 플러스 6, 마이너스 12x 플러스 6, 마이너스 12x 플러스 6. 자, 따라서 F2는 8 더하기 4, 5, 20, 28 마이너스 24 더하기 6이 되니까 답은 10이 되겠네. 어렵지 않지? 하지만 꼭 알아둬야 될 문제. 알겠지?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부탁해.